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이 남았어요. 이 금액을 어떻게 쓸까 고민을 많이 했고, 원래부터 저희는 엠빵하자, <laughs> 엠빵하자, 엠빵하자. 네, 안녕하세요. 팀 개굴의 구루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팀 개굴의 문화이고 디자인을 맡았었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팀 개굴에서 기획이랑 에디터를 맡은 이민지 퐁듀입니다.
이달의 휠체어랑 휠체어 위의 우리들이라는 휠체어 꾸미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고요. 마지막에는 휠마이 리듬이라는 전시까지 기획을 했던 팀 개굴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셋이 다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예요. 초등학교 동창인데 초등학교 이름이 개운초였거든요. 개운초의 개자랑 <laughs> 정말 별 뜻이 없었습니다. 개운초의 개자랑 휠체어 구르는 프로젝트를 하니까 제가 구르님이기도 하고 해서 굴러라 할 때 굴자를 더해서 개굴이 되었습니다.
재밌겠다 생각이 먼저 들었었어요. 지우가 전에 유튜브 컨텐츠 중에 이제 휠체어를 스티커 붙이면서 꾸미는 그런 컨텐츠를 한번 했었던 적이 있는데 그걸 보고 되게 멋있고 재밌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지우랑 얘기하면서 많이 다니다 보니까 휠체어를 여러 컨셉에 맞춰서 꾸미면은 재밌고 멋있겠다라는 생각에서 출발한 것 같아요.
처음에 제안을 받았을 때 이제 지우가 얘기를 하기를 민지랑 같이 휠체어를 꾸며보는 프로젝트를 기획을 하고 있는데 혹시 디자인으로 참여를 해줄 수 있겠냐라고 처음에 제안이 왔었어요. 첫 번째 제안 때는 제가 그때 학교 수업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갖고 힘들다라고 얘기를 했었었는데 지우가 그래도 두 번째로 다시 제안을 한 번 더 줬었어요. 이제 그때는 뭔가 조금 상황이 괜찮아져서 학교 밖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해보면 친구들이랑 해보면 재밌겠다 싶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20살 넘고 나서는 딱히 연락할 일이 없었는데 이렇게 좋은 프로젝트에 같이 함께 할 수 있게 돼가지고 너무 전 영광이었고요. 사실 진짜 어렵고 힘든 시간들이 많았어요. 근데 선뜻 하겠다고 하고 너무 또 자기 재능들을 마음껏 펼쳐줘가지고 팀장으로서 아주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별걸로 가위바위보나?
너가 쳐.
아니야, 나 아까 쳤어, 근데.
아니, 치세요.
알았어요.
크게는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이달의 휠체어라고 해서 각 월마다 그 월이 가지는 이미지를 휠체어에 투영시켜서 휠체어 모델을 같이 꾸며보는 그러한 컨텐츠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사진 작업이랑 영상 작업으로 남겼던 게 이달의 휠체어고요. 저희가 이달의 휠체어를 하다 보니까 휠체어를 꾸미는 작업 같은 것들이 우리만 하면 안 되겠다. 이게 너무 재밌고 단순히 뭔가 보여주기로 예뻐서 재밌는 것도 있겠지만은 휠체어를 좀 새롭게 바라볼 수가 있게 되고 장애라는 게 좀 더 당당하게 표현이 되고 나 스스로도 내 장애를 좀 잘 받아들이는데 이 휠꾸라는 활동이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동 청소년들이랑 함께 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3달 동안 아동 청소년들과 같이 자신의 휠체어를 상상해가지고 꾸며보고 그걸 직접 제품으로 만들어서 같이 모델까지 해보는 그런 뭐죠?
휠체어 위에 우리들이요.
<laughs> 휠체어 위의 우리들이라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다 보니 사진 같은 게 너무 많이 쌓였고 영상도 많이 쌓였고 해서 기록물로서 다른 분들한테 와닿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휠마이리듬이라는 이달의 휠체어와 휠체어 위의 우리들을 모두 포함한 결과와 과정을 전시하는 그런 전시까지 진행을 했었습니다. 저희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크게는, 잠시만요, 죄송해요. <clears throat>
너무 직접적으로
죄송합니다. <laughs> 저희 다시 할게요. 네. <clears throat>
전혀 예상하지 못했고요. 사실 목표 금액은 좀 시간이 지나면 천천히 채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었어요. 워낙 우리 구루님이 멋진 유튜버시기도 하고 저희 프로젝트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서 그 정해진 기간 동안에는 목표 금액까지는 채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었는데 이렇게 빠른 시간 안에 목표 금액 달성뿐만 아니라 더 많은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되게 감사하고 사실 좀 실감이 잘 안 났던 것 같아요.
저희가 1시간 만에 목표 금액을 달성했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지? 누가 잘못 후원하신 거 아닌가? 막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그만큼 빨리 채워졌다는 거는 그만큼 뭔가 저희 프로젝트를 좀 깊게 사랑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있다는 거의 지표라고 생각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
감사했죠. 1시간 만에 150만 원이 모였을 때는 진짜 만난 적도 없는 사람들한테, 그리고 저희 프로젝트, 텀블벅 프로젝트를 잠깐 이야기하자면, 텀블벅 프로젝트는 저희 전시 뭐에 쓰는 비용도 있지만 사실은 거의 대부분이 다른 스포크가드라는 건 이제 휠체어를 꾸미는 그 휠체어 바퀴에 부착하는 그림을 말하는데요. 스포크가드 기부를 하기 위해서 모은 거랑 마찬가지였어요. 나한테 뭔가 얻는 것도 없이 다른 아동들한테 기부하는 이 텀블벅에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돈을 낼까 놀랬었고요. 처음엔 놀랬었고, 그래서 되게 많은 사랑을 느꼈고 동시에 좀 더 잘해야겠다는 부담감도 생겼던 것 같아요. 이게 우리만 그냥 좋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전시까지, 그리고 또 그 후원금을 잘 써가지고 또 다른 제품을 잘 만들어서 그게 후원자분들한테 전달되기까지를 되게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도 같이 했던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 전시를 하면서 뭔가 생각보다 되게 다양한 분들이 찾아주셨는데 특수교육청에서 오신 분들도 계셨고 교사분들도 계셨고 그냥 전시에 대해서 아예 모르고 오신 분들도 있었는데 그런 분들이 뭔가 전시를 보시고 나서 저희한테 막 감상을 남겨주셨었어요. 막 휠체어를 꾸며보는 게 재밌었다라고 하시기도 했고 아니면 뭐 다른 수업에서 이런 거를 해보고 싶다고도 하셔갖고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저를 아는 분들이 많이 오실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그건 당연히 오시겠지만 전시가 그냥 아는 사람들끼리만 와서 끝나는 전시면 솔직히 또 그것도 물론 의미가 있지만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오시는 거니까. 근데 거기서 끝나면 퍼뜨리는 건 조금 못 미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막상 전시를 열어보니까 그냥 열려 있길래 재밌어 보여서 들어오신 분도 계시고 휠꾸 한다 정도만 알고 있었는데 와서 보니까 이렇게 많은 활동을 하는지는 모르시는 분도 계셨고 그분들이 하나같이 보는 것도 너무 즐거웠고 이게 정말 의미 있는 활동인 것 같다는 감상을 남겨주셔서 휠꾸 혹은 장애인권에 관심이 아예 없던 혹은 조금 있던 분들이 우리 전시를 통해서 좀 이런 걸 더 관심을 가져주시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뿌듯하기도 했고요. 이제 휠체어 타신 분이 한 분 오셨었는데 쭉 둘러보시고 나서 저한테 오셔서 본인은 이제 사회활동을 한 지 얼마 안 되셨는데 이런 활동, 좋은 활동이 있는 걸 좀 더 일찍 알았으면, 그리고 나도 내 휠체어를 좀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었으면 좀 더 집 밖으로 빨리 나올 수 있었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그 말이 되게 좋더라고요. 우리 팀원들의 생각이 틀리지 않았다는 거를 좀 입증해 주신 것 같아서 그 감상으로 아, 우리만 약간 아, 휠꾸 재밌고 이거 도움 될 거야 이렇게 <laughs> 생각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장애 당사자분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고 그런 감상을 주셨던 게 되게 잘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기억에 남는 감상 중에 하나입니다.
앞으로 또 하자고.
앞으로는 <laughs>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이거는 좋은데 기부를 하자. 특히 장애 소아청소년들이 있는 곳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계속 했어서 소아청소년 재활을 하는 곳에 기부를 하고 싶었고요. 제가 자라온 곳이기도 하고요. 서울재활병원은 어릴 때 1살, 2살 때부터 다니던 곳이고 제가 이제 서울재활병원에서 하는 청소년 자조 모임이 얼마나 좋은 활동들인지를 직접 체험한 사람이다 보니까 적은 금액이라도 여기다 기부를 하면은 잘 쓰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믿음이 있어서 친구들한테 여기 서울재활병원에 특히 소아청소년 팀에 기부를 하는 게 어떻겠냐고 제안을 했었는데 친구들이 다 좋다고 해줘서 기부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팀원들끼리 좋은 데 기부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우가 너무 저희 프로젝트 취지나 그런 대상자에 맞는 장소를 너무 잘 선정을 해줘가지고 정말 좋은 데인 것 같다라고 동의를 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프로젝트 휠체어 위의 우리들을 시작을 할 때 세웠던 목표 중에 하나가 자신의 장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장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자주 모임도 들어보니까 결이 비슷한 것 같아서 약간 그런 쪽에 쓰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장애 소아청소년으로 큰 사람으로서 그때가 얼마나 어떤 다른 주변 사람들이나 어른들이나 아니면 친구들의 어떤 지지와 응원이 필요한 시기인지를 너무 잘 알고 있어서 저는 되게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그 시간이. 그래서 특히 소아청소년들이 자신의 장애에 대해서 좀 잘 알 기회도 많이 없고 잘 말할 기회도 없고 또 알릴 기회도 없는 게 사실인데 그런 좀 당당함을 가질 수 있는 사업들이 더 많아져가지고 저희 작은 돈이 <laughs> 거기에 잘 쓰였으면 좋겠습니다.
인상부터 너무 선하셔가지고 정말 믿음직스러웠고, 저희한테는 어쨌든 큰 돈이지만 사실 어떻게 보면 이 병원에게는 너무 작은 돈이잖아요. 그런데도 이렇게 기부식도 해주시고 이렇게 인터뷰도 해주셔서 오히려 감사한 마음이 들고,
저희 아버지가 원장님을 되게 좋아하시는데 장애 진단 저 처음 받고 어릴 때 1살 때 처음 받았었는데 되게 많이 상처를 받으셨대요. 아빠가. 되게 가족들에게 있어서 큰 사건이고 어려운 일이었을 텐데 이제 여기 와서 서울재활병원 와서 이지선 원장님 뵙고 나서 너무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앞으로 이런 일들이 있을 거라고 설명도 해주시고 많이 힘드셨죠 이런 얘기도 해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때 아빠가 되게 위로가 되셨대요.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하게 원장님을 좋아하고 계신데 저도 그 얘기를 계속 듣고 자랐기도 하고 원장님을 어릴 때부터 계속 뵀었는데 너무 그때마다 잘 대해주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또 반갑게 맞아주셔서 되게 감사했고요. 저는 어린이재활병원이나 아니면 소아청소년 재활병원, 공공어린이재활병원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왜냐면 저는 겪어봤잖아요. 어린 시절을 겪어봤고 저희 엄마가 얼마나 발로 뛰어가지고 병원들 대기를 걸고 근데도 1년, 2년씩 기다리고 정보가 너무 없어서 더 겁을 먹고 그러는 걸 저는 다 목격을 했기 때문에 더 이제 장애 어린이들한테 관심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원해주는 것도 지원해주는 거지만은 거기 지원을 받는 대상자분들이 스스로 힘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장애가 있는 어린이를 낳으셨거나 아니면 어린이가 어릴 때 장애를 갖게 됐거나 하는 경우에는 되게 절망하고 굉장히 불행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저는 느끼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너무 지원이 없고 정보가 없어서인 것 같거든요. 좀 다른 외국 사례처럼 그랬을 때 알아서 이렇게 정보를 좀 제공을 해주고 연결을 해주는 게 있었으면은 아, 우리는 끝났어 라는 불안감을 안고 가지 않아도 되는데 지금은 너무 그런 게 아직까지도 적은 것 같아서 어린이들 그리고 그 가족들이 스스로 좀 자립할 수 있는 그런 힘들을 많이 실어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이런 작은 노력과 그런 시도들이 좀 사회의 편견이나 인식의 변화에 많은 도움이 돼서 자라나는 어린이 친구들이랑 보호자분들이 상처받지 않고 다들 똑같이 그냥 어떤 일이 있으면 거기에 즐거워하고 절망도 하고 하면서 맘 편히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이 되는데 도움이 조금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장애 아동이었고요. 장애 청소년이었고 지금은 장애 청년이 됐는데 지금까지 살아보니까 잘 살았습니다. <laughs> 살아왔고요. 살아남았고요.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여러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마 지금 그 시기를 지나고 계신 분들도 네, 잘 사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 같이 잘 살아가지고 나이를 먹고 만납시다. <laughs>
하루하루를 잘 살아가다 보면 미래가 또 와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잘 견뎌내시길 바랍니다. 저도 잘 견딜게요.
우리 다 견디고 있죠, 지금.
맞아요. 모두 견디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럼 저희는 지금까지 구르님,
퐁듀?
모나.
팀 개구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올드하게.
이렇게 재미없게.
뭐 원하시는 거 있나요, 피디님? 네? <laughs>